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오늘은 저희 도라이와 함께 MOMO 스테이크에 나왔는데요. 도라이의 실제 이름은 지승원이고요. 저 레나의 실제 이름은 박요한입니다. 자, 함박 스테이크 정식이고요.
야, 이미 너가 방송 찔때마다 나한테 지승원이라고 불러가지고 박종현 레나에서 다 공격일 거야.
어, 알아. 어잉? 조용히 해라. 안 먹어? 어. 야, 하지 마라. 방송 파괴하지 마, 도라이. 아, 오늘만큼은 본명을 부르죠. 어차피 점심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제 나이는 이천십육 년도 올해 열다섯, 열, 아, 열다섯 살이래. 열두 살이고요. 초등학생 오 학년입니다. 오.
으이.
어, 감사합니다.
밥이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좀 기다려주세요.
아, 네. 근데 콜라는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지? 어, 어. 오. 햄버거 스테이크. 음. 어. 햄버거 스테이크요. 어. 어. <laughs> 아.
아. <laughs>
아하, 어.
입맛
그러니까. 음.
안녕하세요. 도라리 지승 도 또라이 지승원입니다. <laughs> 아, 돌아이 지승원입니다. <laughs> 이 방송 중지하겠습니다.
하지 마라.
<laughs>
완전 맛있어요.
네, 아까 저쪽에 있는 사람 얼굴이 공개됐어.
알아. 야!
아, 미안.
음, 진짜.
이쪽. 왜 안 뜯어져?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지금 스테이크 조각을 떼내는 중이에요. 됐다. 안 돼! 안 돼! 치즈하고 스테이크하고 분리가 됐어요. <laughs> 아, 아.
가격이 팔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양이 적어요. 점심으로 먹으려고 아침을까지 굶었는데 너무 양이 적어요. 근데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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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여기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음? 여러분! 잠깐 앱이 중지됐네요? 카메라가. 아니? 아. 이렇게 찍으니까 편하네. 으, 으, 스테이크 떼내기가 힘들어.
여기 찍어서 먹어봐.
뭐?
여기 찍어서 먹어봐.
네가 찍어서 먹어.
너 매워서 안 돼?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죠? 지금 승원이가 말한 소스가 이 소스예요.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어요. 칠리 소스 같이 생겼는데.
아니, 이거는 이거만.
응? 그러니까.
야, 좀 매콤한 맛이 있어.
응?
좀 매콤한 맛이 있어.
이 소스? 맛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맛있어.
야, 스테이크가 더 맛있어. 당연한 거지만.
당연하지.
야, 스테이크가 꿀이야, 역시. 허이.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는 뜻이야.
넌 맛있다고 한, 넌 맛있다고 안 했는데? 넌 그냥 매콤하다고 했지.
그래서 지금 맛있다고 했잖아.
지금 치즈 덩어리를 때리고 있어요. 음, 치즈 덩어리. 음! 맛있어요. 일단 배터리가 없어서 먹방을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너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진짜 끝이에요, 진짜.